안녕하세요. 홀핸즈입니다. 오늘은 아메리칸 스타일의 초콜릿 청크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소개할게요. 무염 버터, 이것은 어, 칼국수나 수제비 만들 때 쓰는 집에 흔히 쓰는 죽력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베이킹 소다, 소금, 이거는 코코아 파우더, 네, 이거는 어, 유기농 설탕이고요. 이것은 흑설탕입니다. 그리고 계란, 초콜릿, 음, 그리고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입니다. 지금부터 초콜릿 청크 쿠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버터를 크림화 시키겠습니다. 실온에서 잘 녹은 버터를 풀어줍니다. 이것에 일단 설탕을 넣어주고요. 흑설탕도 넣어주세요. 아이고. 설탕이 다 잘 크림화가 되었으면 이제 소금을 넣어줍니다. 소금을 넣고 다시 잘 섞이도록 섞어주세요. 잘 섞였으면 이곳에 이제 달걀을 지금 두 개가 준비되어 있는데 하나씩 실온에서, 실온에서 꺼내놓은 달걀을 섞어주세요.
이제 채친 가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크림화된 반죽에 밀가루, 코코아 파우더와 베이킹 소다를 첫, 어, 섞어서 채친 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스패츌러로 섞어줄게요. 십일자처럼 십일자로 이렇게 끊어주듯이 섞어주세요. 중간중간 바닥을 훑어주면서 골고루 섞어주겠습니다. 네. 반죽을 완벽하게 섞으실 필요까지는 없고 이렇게 하-, 하얀 가루가 희끗희끗 보일 때까지 섞어주시고요. 그곳에 이제 초콜릿 그리고 부드럽고 달콤한 밀크 초콜릿을 같이 섞어줍니다. 어, 이곳에 들어가는 부재료는 뭐 크랜베리라든가 호두라든가 원하시는 대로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섞인 반죽을, 어, 냉장고에 휴지시키려고 넣어놓을 건데요. 이렇게 비닐에 담아서 냉장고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반죽을 안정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담은 반죽을 눌러서 나중에 스물네 조각으로 나눠서 분할해서 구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하기 쉽게 넓게 펴서 이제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에서 나온 반죽을 네, 이렇게 좀 단단해졌을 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분할로 자르셔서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말아서 팬에 놓아주세요.
비슷한 크기대로, 이게 이제 퍼짐이 있는 쿠키이기 때문에 적당한 간격을 유지시켜 주시면서 팬에 놓고 백팔십 도로 된 오븐에서 팔 분간 구워줄 예정입니다.